언니 지금 녹화 눌렀어.
눌렀어?
어, 이, 이 구도야 지금.
아니, 여기가 다 나와? 전체적으로 다 나오면 되는데?
지금 일단 언니가 제일 가운데 있고 좀 멀리서 가는.
한국에 낚시 프로그램 있거든요.
그것이 바로 박나요?
이거를 들고 가서 이거 하는 방법 알아?
아니요.
이거를 가져가서 나 이거 이걸 안 가져왔네.
Mom, Mom, I'm gonna go get the net.
어.
한 번 더 해?
But it's sort of just clearing up a bit because it's so dirty with that rain.
Oh, it would have been.
아, 내가 이거 깊이 깼는데.
Croc and man, I couldn't see.
역시 공, 공짜로 먹으려면은.
You know, half an hour. But I was shocked at the size of this thing. Like, holy.
이번에 잡아본데. 가자.
바로, 바로 보여줄게요.
너무 너무 진짜 올라올 것 같았는데.
오, 잡았다.
어! 진짜로? 어머, 커!
잡았어.
미쳤다, 미쳤다. 아니, 저 아저씨한테 말 걸 필요가 없었어. 저 아저씨보다.
아가다, 아가. 어. 애기다, 애기. 얼른 풀어줘라.
미쳤어, 물고기야? 먹어, 저거. 어, 이거 안 빠지는데?
하고 있어. 나 밥.
언니, 나 이거 좀 빼줘. 아, 얘 또 눈 나올 것 같아.
배고파.
나도 김밥 먹고 갈래.
응, 저. 이거 먹을 사람.
아,
이미 껴버렸어.
먹을 사람.
응.
화면 좀 봐봐.
응?
개웃김. 안티, 안티.
왜? 혹시 나한테 있어?
어.
여기 바늘 조심해.
거의 어깨로 다 가리고 있는데? 나? 먹을 거야.
와, 묵은지 뭐야? 진짜 뭐야? 묵은지.
얘, 묵은지요.
미친. 근데 이게 나영 언니 유튜브가 맞아요?
응.
내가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은데. 야, 언니 유튜브에는 원래 언니보다 다른 사람들 더 많이 나와. 내 인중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내가 물고기가 <laughs> 뭔데 이거.
가보자고.
걸렸어. 어, 걸렸다, 걸렸다.
어머.
아까보다 더 작네.
아, 미친 이게 뭐야? 이것 봐.
존나 귀엽다. 미끼 아니니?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심지어 얘 먹지도 못했어. 어떡해. 식사라도 해라. 어머, 미안.
저를 낚으시려는 건가요?
아, 뭔가 왔는데요.
더 내려가 본다.
아, 또 이거다. 하, 참.
이게 뭐 거의 어, 풀렸어.
아, 풀렸어. 내 거짓말 baby.
베이비 수직.
Baby hunter임.
와.
아,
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이거 금붕어 아이가 금붕어.
그거 그대로, 어, 그대로 미끼로 써도 되겠다.
아, 존나 웃기네.
와. 보여줘.
근데 이렇게 보면 커 보여.
그치?
어.
언니 인스타에 나 찍은 거 보면은 거의 팔십 센티미터야. <laughs>
와, 이거 너무하네, 진짜.
언니 일로 와봐.
이거 열대어다, 열대어.
일로 와봐. 아, 근데 어떻게 잘 끼웠어.
그새 또 잡았구나. 언니 대박이다, 진짜.
너 방금 못 봤지? 얼마나 작은지.
금붕어야, 금붕어.
존나 귀여워.
오오오오오 오오.
크나, 크나.
아씨.
아,
크다, 크다.
아, 이 정도 크지. 우리 잡은 거에 비하면.
어.
근데 얘도 먹이 먹다 말았네.
또 자랑.
옆에 저 아저씨 미끼보다 작은 듯.
아, 또 애기야. Oh my god. 언니가 빼줘.
Too small.
예.
So big.
예. 언니 애기 봐봐.
Yeah, the lady catch the big fish.
어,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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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와. 아가네?
와, 씨.
아, 우리가 잡은 거에 비하면 아가는 아니지. <laughs> 자랑해, 자랑해.
와.
여기 아래가 확실히 잘 잡히나 보다.
자랑하는 거. 아주 팔십 센티미터예요.
이놈은 손맛이 좀 있군.
아, 아, 손맛은 좋았던데?
어, 맞아.
쟤 그거야.
뭐?
스파돈.
그건 영어 아니야? 어, 잡았다.
어?
아이씨.
Hi.
아휴, 자랑한다. 삼십 센티미터처럼 보이게 자랑.
아,
어, 다리야.
아예 여기 앉아볼까?
여기?
어.
아, 뭔데, 하나도.
근데 여기나 저기나 큰 차이점이 없잖아.
응. 아, 또 참네.
희정 언니 지금 전문가 됨. 고추 괴롭힘.